네, 그래서 아키텐 한사람과 네 비숍과, 비숍과, 비숍과 그 다음에 50개 교회가 네, 함류했던그 잔비아가 오늘 그 회의를 했던 것을 압니다. 네, 네, 비숍 프라이데 시니엥가, 피자프라이데시신인가 오버시에 제임스 바카이트, 오버시에 제임스 바카이트, 파스터 호워드 모사포아, 모가지 호워드 파스터 마리아 반다, 모 마리아 반다, 파스터 리키 카윌라, 모가지 키 카윌라 목사, 파스터 크리스틴 반다, 크리스틴 반다, 크리스틴 반다, 파 빈센트 반다 목사, 파스터 이만 반다 목사, 파스터 키스코. 칭강구, 키스코 칭구 목사, 칭강구, 파스토 피터 마세카 목사, 파스토르 폴 무살웨 목사, 파스토 패트릭 무콩카미 목사, 파트릭 무콩카미 목사, 파트릭 무콩카미 목사, 파스토르 넷 달라마 목사, 크리스틴 간드웨. 크리슨 간대 목사 제레마야 물렝가 제레 목사 저스틴 칼리바 목사 이노센트 키상가 목사 맘부에 맘부 카손데 목사 체웨 스티븐 븐 목사 치살라 카인다 목사 크리스피 Right print, and Pastor so Joseph Zulu. We may not go through all the list, but there are 50 altogether. We we I, I welcome you in the mighty name of Jesus. Name of Jesus. 선생님, output... My blessed sons and daughters from Zambia. God tells going to a revival fire that is going to explode in Zambia. We are 공의 불이 시작될 거라고 들었습니다. 네, 50명의 그 목사들이 건너선다 많은 숫자입니다. 세커트리 제 데이몬 모탈레와 함께 그 다음에 그 와이프 바바라 피 모탈레 목사 이제 네, 잠비아에서는 엄청난 시간입니다. 코로나 바이러스가 좀잠잠해 주님께서 저를 잠비 m 로 데려가실 것입니다. 영비들 so 수 없을 것입니다. 엄청난 부흥의 불이 크게 폭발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잠깐 예수님 <목소리도 이스라엘> 이름으로 다른 목사님과 함